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번에 해볼 거는 우측에 있는 프로세스 템플릿에서 저희가 지난번에 지난번에 이 좌측에 보이는 object, RPA Challenge object를 다 만들어 봤어요. 리셋 버튼까지. 그래서 이 work step 부분에서 이제 이 object 만든 것들을 끌고 와서 이쪽 프로세스 템플릿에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지난번에 해본 데까지 한번 시작을 해보면은 Start Stage에다가 set next stage 해주시고 에프십 버튼 눌러서 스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RPA Challenge 사이트가 처음에 열리고요. 그러면 Startup에서 RPA Challenge 사이트를 열어주고 Populate Queue 부분에서는 엑셀을 다운로드를 하고 이 다운로드한 엑셀을 열어서 Queue로 집어넣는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Queue를 넣게 되면은 getNext item에서 멈추게 되고 그럼 Queue를 넣었으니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가 프로세스 템플릿에서 이제 적용을 다 해봤는데 이제 이 밑에 실제 작동하는 걸 넣어줘야겠죠. 그럼 이 첫 번째 Queue 아이템인 이 데이터를 이 Start 버튼 눌러주고 입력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work step 부분에서 우클릭 눌러서 Go to page를 해주시거나 이 윗부분 이거 페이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지난번에 일단은 데이터를 입력을 해주기 위해서 메인 페이지에서 보면은 이쪽 부분에 Start 버튼을 누르고 이쪽 부분에 데이터 입력 부분, 이쪽이 Submit 버튼 그리고 Reset 버튼 눌러주는 이거를 작성을 할 거예요. 그럼 처음에 Start 버튼을 눌러줘야겠죠. 액션 페이지 가져와서 저희 RPA Challenge object 찾아주셔서 Start 버튼 클릭 이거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링크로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얘가 데이터를 결국에는 이 한 row, 한 엑셀에서 한 row 데이터를 다 이렇게 work step 쓰리까지 진행을 해서 마, mark complete 하고 다음 row를 가져올 때 이 Start 버튼 클릭이 문제가 되겠죠. Start 버튼이 없는데 Round 일이 끝나고 나서 Round 이 때 여길 다시 들어오게 되는데 그럼 이쪽에 Start 버튼이 없어요. 그러면 loop count를 하나 만들어 줄까요? 데이터 아이템을 넣어주시고 얘를 이쪽에다가 하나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얘 이름을 loop count 라고 해주고요. Number 변수로 설정을 해주고 초기 값을 일로 해주고 지금 실행 중이니까 current value를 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hide from other page in process인데 이거를 체크를 해제를 하면은 다른 페이지에서도 이 변수를 활용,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Work step 들어가 주시고 이 Start 버튼 클릭은 좀 뒤로 놔둬 주시고 이 위에 decision을 넣어서 얘가 숫자가 일일 때는 일로, 나머지 숫자일 때는 이쪽으로 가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링크를 다시 얘를 이렇게 이어주고 yes는 여기.
아닌 거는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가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decision 열어서 저희 이 페이지 데이터 아이템 쪽에 페이지 눌러주시면 메인 페이지 쪽으로 가셔서 넘버 생성해주고 loop count가 일일 때는 Start 버튼을 눌러주고 아닐 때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어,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리셋 누르고 메인 페이지에서 메인 페이지 이름도 바꿔주시면 돼요. Start button click 이렇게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은 얘가 처음에 loop count가 일이니까 Start 버튼을 누르겠죠. 지금 여기 Round 일으로 바뀐 게 보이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데이터 입력을 이제 해줘야겠죠. 그러면 이것도 되게 간단해요. 데이터 입력도 그냥 액션 페이지 가져와서 저희가 RPA Challenge object 만들었던 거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Object 와서 데이터 입력 눌러주시고 여기 input 값을 이걸 저희가 프로세스 템플릿 메인 페이지에서 이 아이템 데이터를 열어서 데이터를 하나씩 넣어줄게요. 그러면 current value를 봐보면은 first name은 이 아이템 데이터 점 이 first name은 아이템 데이터라는 name을 가진 컬렉션에서 first name이란 컬렉션이겠죠. column 이름이겠죠. 그래서 얘를 대괄호 열어주고 item name 점 first name 이렇게 해서 대괄호 닫아주면 되고 얘를 복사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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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저 점 뒤에 글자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복사를 해서 이쪽에 이렇게 바꿔주고 얘도 복사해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Address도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company name도 넣어주고 login company 넣어주고 이메일까지 하면은 일곱 개의 데이터 입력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OK 눌러주세요. 그럼 얘도 이름을 데이터 입력으로 바꿔줄게요. 이런 식으로 바꾸고 얘를 에프십을 한번 눌러볼까요? 에프십일, 십일 딱 눌러보면 recover로 떨어졌네요. 아, 저희가 여기서 링크를 안 걸어, 링크를 안 걸어줘가지고 링크를 걸어주셔야 돼요. 링크 꼭 걸어주시고 다시 데이터 입력 쪽에다가 set next 해주셔서 에프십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페이지 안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에프십 누르면 한 단계씩 실행을 해요.
어, last name이라는 컬렉션이 column이 없다고 뜨는데 이걸 잘 봐야 돼요. 그래서 current value에서 last name 이 column 이름이랑 저희가 입력하고자 할 column 이름이랑 확인을 해줘야 돼요. 또 last name 대문자 맞고 뒤에 띄어쓰기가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해볼까요? 그래서 얘를 한번 바꿔주고 그래서 그러면은 네, 띄어쓰기가 last name 뒤에 띄어쓰기가 하나가 있어서 띄어쓰기를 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입력을 하게 되네요. 지금 속도가 느려 보이는 거는 제가 하나 입력하고 지금 잠깐 delay를 줘서 그런 거고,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하나가 됐고 에프십 누르면은 또 이렇게 되고요. 에프십일 누르면은 해당 페이지로 오겠죠. 그러면은 이 Submit 버튼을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이 쪽에다가 Submit 버튼 눌러주는 걸 해주고요. 대신 이제 열 개의 데이터를 입력을 다 하면은 리셋 버튼이 뜨니까 열 번째 데이터일 때는 이제 열 번째보다 데이터가 클 때는 리셋 버튼으로 가게 이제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거를 얘를 그냥 다 지워줄게요. 밑에 이걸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template이다 보니까 원하는 형태, 원하는 로직대로 그냥 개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션 가져와 주시고 RPA Challenge Object 선택해 주시고 얘는 Submit 버튼 하나 놓아 주시고 옆에는 리셋 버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그 사이에 decision이 들어가야 돼요. Loop count가 영보다 클 때는 리셋 버튼으로 가게. 메인 페이지에다가 저희가 number 변수 loop count를 넣어줬고 얘가 십보다 클면은 십보다 클 때는 yes로 가니까 이쪽으로, 아닐 때는 이쪽으로. 그러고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하나 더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데이터가 최종적으로 입력이 끝나거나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는 Submit 버튼 누르고 플러스 일을 해줘야겠죠. Loop count에다가. 그래서 calculation 하나 loop count 메인 페이지에서 number에 loop count하고 플러스 일 해줘야겠죠. 그래야지 다음 row는 두 번째 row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름을 이렇게 바꿔주고 오케이. 그럼 십보다 큰 값이 되었을 때는 당연히 얘를 일로 바꿔줘야겠죠. Loop count를 일로 바꿔줘요. 일로 설정을 해줘요. 그 다음에 링크로 이렇게 이어서 끝나면 되겠죠.
한번 볼까요? 에프십, Submit 버튼 클릭. 지금 좌측에 RPA Challenge 정상적으로 입력이 됐고요. Round 이로 갔죠. Loop count에다가 일을 더해서 라운드가 이라는 거를 지금 알려줘요. 이쪽에. 그런 다음에 mark complete 해주고 쭉 가서 get next item으로 다음 아이템 또 가져와서 얘가 에프십일 눌러보면 이렇게 sub page로 들어오게 되고 얘가 Start 버튼을 누르면 안 돼요. No로 빠지게 되죠. 그 다음에 데이터 입력 또 해주고요. 이거를 더 이거를 사실 영 점 일 초 만에 다 입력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데 좀 보여지기 쉽게 천천히 해놨고요. 에프십일 들어가고 Decision 눌러서 Submit 버튼 또 눌러줘요. 또 일. 그래서 이렇게 쭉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 입력도 해주고 되게 간단하죠. 저희 template이 되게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사람이 object를 만들어주고 수정해줘야 될 부분이 매우 적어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해 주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냥 저가 오늘 저랑 같이 지금까지 해본 것처럼 특정 부분만 바꿔서 진행을 해주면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